달팽이는 복족류 연체동물로 무척추 동물의 크고 다양한 그룹에 속합니다. 그들은 나선형 모양의 껍질과 부드러운 몸체가 특징입니다. 다음은 달팽이에 대한 흥미로운 사실입니다. 일. 달팽이는 탄산칼슘으로 만들어진 단단하고 보호적인 껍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껍질은 달팽이의 연약한 몸을 보호하고 피난처를 제공하는 집 역할을 합니다. 이. 달팽이는 정원, 숲, 사막, 담수, 생태계 및 해양 환경을 포함한 광범위한 서식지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들은 매우 적응력이 뛰어나고 다양한 조건에서 생존할 수 있습니다. 삼. 달팽이는 몸에서 뻗어나온 근육질 발을 미끄러지듯 움직입니다. 그들은 마찰을 줄이는데 도움이 되는 끈적끈적한 점액을 생성하여 다양한 표면에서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합니다. 사. 대부분의 달팽이는 초식동물로 식물, 조류, 썩어가는 유기물을 먹고 삽니다. 그러나 일부 종은 잡식성 또는 육식성으로 작은 곤충이나 썩은 고기를 먹기도 합니다. 달팽이는 자웅동체로서 남성과 여성의 생식기관을 모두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번식을 위해서는 여전히 파트너가 필요합니다. 그들은 짝짓기 의식 중에 정자를 교환하고 이후에 알을 낳습니다. 육. 달팽이의 수명은 종과 환경 조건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부 달팽이는 몇 년 동안 살 수 있지만 보통 달팽이의 수명은 짧습니다. 칠. 달팽이는 극한의 기온이나 가뭄과 같은 불리한 조건에서 동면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점액층을 사용하여 껍질 안에 스스로를 봉인하고 상태가 개선될 때까지 대사 활동을 줄입니다. 팔. 달팽이는 환경 건강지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특정 서식지에서의 존재 또는 부재는 생태계의 질에 대한 통찰력을 제공하고 환경 조건의 변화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구. 로마 달팽이 헬릭스와 같은 일부 달팽이는 특정 문화권에서 음식으로 소비됩니다. 또한 일부 달팽이가 생산하는 점액은 화장품 및 스킨케어 제품에 사용됩니다. 십. 달팽이는 다양한 매혹적인 적응을 보여줍니다. 일부 종은 촉수 끝에 눈이 있는 반면 다른 종은 열수 분출구 또는 건조한 사막과 같은 극한 환경에서 생존하도록 적응했습니다. 지금까지 달팽이에 대한 몇 가지 흥미로운 사실이었습니다.